네, 오늘 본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보냄을 받았습니다입니다. 보냄을 받았습니다. 어, 오늘 이 본문에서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그리고 성경은 그를 거린이라고 말하는데 이에 대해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는 겁니다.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묻는 겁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이 절이지요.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임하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이렇게 묻습니다. 이렇게 질문을 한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교 안의 전통 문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다 보면 구약 성서에 출애굽기 이십 장 그리고 신명기 이십팔 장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 내리신 것이 있습니다. 율법을 주셨지요. 특별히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이렇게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이 십계명을 주시면서 만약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이것을 온전히 마음에 품고 온전히 지키지 않으면, 혹시 그 가운데 우상을 만들면 이로써 하나님께서 그를 미워한다고 여기시겠다라는 겁니다. 그가 하나님을 미워하니 그에 대한 값을 치르는데 이 죄의 값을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 이르기까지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무엇이든지 만들면 그 죄의 대가를 쉽게 말하면 아버지 그리고 아들 그리고 손자에게까지 되갚아 받으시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겁니다. 자, 또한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좋은 말씀이지요. 복 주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 말씀을 온전히 귀 기울여 경청하여 듣고 그것을 따르면 복을 받는다라는데, 그 내용이 그 다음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다 똑같이 읽어드리진 않겠지만 여러분 잘 아는 내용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면요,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 나가서도 복을 받고 자녀들도 복을 받고 토지 소산도 복을 받고 내가 키우는 가축과 그의 새끼들까지 복을 받고 심지어 광주리도 복을 받고요, 떡 반죽 그릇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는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그 똑같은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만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주의 깊게 듣고 따르지 않으면 다음과 같은 저주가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저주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저주의 내용을 딱 보았더니 네, 앞에서 받았던 모든 복의 종류에 반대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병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요, 병의 종류가 더 기록되어 있습니다. 종기나 치질이나 괴혈병이나 피부병 등까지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병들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경청하여서 듣고 따르지 않으면 이와 같은 수많은 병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명령을 받아서 지금껏 살아온 유대인들에게 출애굽기 이십 장이나 이십, 신명기 이십팔 장의 말씀을 보면 삼, 사 대까지 그 죄의 값을 치르게 하실 하나님, 그리고 몸에 병을 주시는 하나님, 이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근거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육신의 질병을 하나님의 저주, 죄의 값을 치르는 중인 것으로 여기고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누가 병들었으면 도와주지 않는 거예요. 왜요? 그는 지금 죄값을 치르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그가 힘들고 어려워도 도와주지 않는 것이고요. 그가 거지가 됐어도 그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가 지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벌을 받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여긴 겁니다. 게다가 이는 한 사람의 죄가 다음 세대까지 전가될 수 있다라는 믿는 근거가 말씀 가운데 있지요. 그러니까 이런 생활 가운데, 이러한 삶을 아는 사람들, 문화들 이 가운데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묻는 겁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이 절이지요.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지금 이와 같은 벌을 통해서 그에게 죄값을 치르게 하시는데 그의 죄입니까? 그의 아버지로부터 내려온 죄입니까? 이렇게 묻는 겁니다. 태어날 때부터 앞을 못 본다고 하니 당연히 이것은 죄고 벌 받는다라고 여기고, 이 죄는 개인일 수도 있고 또는 부모로부터 왔을 수도 있다, 심지어 할아버지 때로부터 내려온 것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 그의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자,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 맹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드러내시려고 병을 주신 것이다 라고까지 이해가 됩니다. 아, 일부러 병을 주신 것인가, 이렇게 이해가 되지. 자, 이렇게 말씀하신 뒤에 육 절에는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서 그의 눈에 막 바르셨고요. 그 다음에 칠 절 말씀을 봤더니 실로암에 가서 씻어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자, 맹인이 예수님 말씀을 듣고 따라서 실로암으로 가서 눈을 씻으니 앞을 볼 수 있게 되었고, 본 뒤에, 눈이 열린 뒤에 예수님께 다시 돌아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살아계셨던 시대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나 비슷한 것이 참 많아 보여요. 뭔가 하면요, 맹인이 눈을 떴다라는 것이 우리의 마음을 쏙 뺏어가 버립니다. <laughs> 그렇죠? 이 귀한 너무 놀라운 사건이니까 당연히 우리의 관심을 끌고 갑니다. 예수님께서 맹인을 바라보시면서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라고 기록된 이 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대개 일반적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시는 일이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시는 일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맹인이 눈을 뜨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것이 증명이 된 것이고, 이를 위해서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의도를 가지고 앞을 못 보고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다라고 우리는 이해하는 듯 합니다. 자, 이로써 우리의 질병도 때로 우리의 아픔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다라고 우리는 여깁니다. 그래서 더욱 간절히 기도하면서 우리의 병이 낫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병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증거하시는 것이 있으니 하나님 우리의 병도 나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하심을 증거하는 도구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생각하는 듯합니다. 제가 이것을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이러한 마음이 드는 것이 많은 우리 교우분들의 또한 모든 믿는 가정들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본문에 대해서 학자들이 이렇게 설명을 하거든요. 학자들은 뭐라고 설명하냐면 실로암 연못, 이것에 대해 집중합니다. 실로암이라는 단어, 이 연못에 집중을 합니다. 예루살렘 남쪽 성전에 히스기야 왕 때 지어졌던 수로가 있어요. 그 수로의 제일 마지막 부분이 실로암인데, 그 실로암에 대해서 역대하 삼십이 장의 말씀을 보면 기혼의 윗샘물을 내려오는 것을 막아서 그 아랫샘물을 다시금 예루살렘 성전으로 돌려가게 하여서 그 물을 쓴다, 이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실로암의 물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생명줄과도 같은 물입니다. 성전이 모든 외부의 다른 적군들로부터 에워쌈을 당할 때 이 샘물에서 온 물로 말미암아 성 안에서도 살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물이, 이 실로암의 물이 너무 중요한 샘물 같은 역할을 한 것이죠. 따라서 예수님께서 맹인들에게, 맹인에게 실로암에 가서 눈을 씻으라라고 하신 의미는 상징적으로 생명이 근원이 되는 물로 나아가라라는 의미로 이해해야 된다라고 학자들이 주장을 합니다. 실로암이라는 단어의 본래적인 의미가, 음, 의미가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보냄을 받았다라는 의미인데, 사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냄을 받아서 이 땅에 오셨으니까 사실은 그 실로암의 의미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의미하고도 통하니 자연스럽게 그것도 상징의 의미로 예수님께서 일부러 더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부수적으로는 이런 표현까지, 이런 설명도 합니다. 맹인이요, 예수님이 가라 하니까 예수님이 침으로 후 진흙을 으깨서 눈에다가 발란 뒤에 가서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그랬더니 맹인이 아무 대꾸도 하지 않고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왜 그 침으로 한 것처럼 보이는 것을 내 눈에 한 거야? 라고 얘기도 하지 않고 그냥 조용히 가서 실로암에 가서 눈을 닦고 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 안에 순종의 의미가 들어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잘 아셨던 나아만 장군 아시지요? 나병에 걸렸으나 엘리사 선지자가 가서 요단강에서 몸을 닦으라고 그랬을 때 내가 왜 거기 가서 닦아야 되느냐, 우리 동네에 더 좋은 강이 있는데 라고 하면서 거절했던 그 나아만 장군. 그런데 여종의 얘기를 듣고는 다시 그가 가서 몸을 닦습니다. 닦고 나서 정말 몸에 나병이 나았지요. 그러니까 처음엔 불순종했다가 나중에 순종한 케이스. 근데 지금 여기에 이 맹인은 처음부터 순종한 케이스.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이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는 생명의 근원이요, 또한 보냄을 받은 자로서 순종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일하신다. 이렇게 많은 학자들이 설명을 합니다. 자, 이런 학자들의 설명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고요. 저는 여기 한 가지를 더 보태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한 구절, 한 단어에 좀 집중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삼 절과 사 절 말씀 가운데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리고 사 절 말씀에는 보내신 이의 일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사실 이 두 가지는 동일한 의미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보내신 이의 일이니까 보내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의 일이라는 의미로 이해가 됩니다. 삼 절과 사 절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봤더니 병 고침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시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병 고침이라고 이해를 한다면 이것은 하나님 말씀의 단면만을 이해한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삼 절과 사 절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요한복음 육 장에 하나님의 일에 대한 설명이 미리 먼저 선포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미 벌써 한번 공부하고 넘어간 부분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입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자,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표적을 구합니다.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 맞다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믿을 만한 증거를 우리에게 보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선조들이 먹었던 하늘의 만나와 같은 것을 우리에게도 주라, 뭔가 특별한 것, 그런 것을 우리에게 보여달라 요청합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예수님 스스로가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먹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생명의 떡이란 예수님의 말과 행동, 즉 예수님의 삶을 보고 배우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광야에서 만나는 일하지 않고도 먹을 수 있는 음식이었습니다. 일하지 않고도 먹는다라는 컨셉의 음식이었어요. 다시 말하면 생과 사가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에 우리는 일하지 않아도, 때로는 일해도 먹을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은데, 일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우리가 살아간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광야에서 가르쳐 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광야 길에서 배웠습니다. 먹고 사는 삶의 문제에 휩싸여서 살지 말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배워라, 이렇게 가르쳐 주신 겁니다. 세상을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야 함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배웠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말씀의 능력으로 병자를 고치시긴 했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구약으로부터 드러난 하나님의 뜻을 친히 당신의 몸과 마음에 담으시고는 하루하루를 살아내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하셨던 모든 말씀들을 제자들에게 전하면서 그 말씀 그대로를 실천하면서 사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아내시고 어려움과 고통을 당하시고 모욕도 당하셨습니다. 하지만 어떤 것 하나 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다 감당하며 살아내셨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을 보면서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고 마시고 말씀에 의지해서 살아가라 라는 의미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게 되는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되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그들은 무엇을 원했지요? 표적, 사인을 보여달라, 놀라운 증거를 보여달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원했던 건 결과입니다. 결과. 과정은 중요하지 않고 우리에게는 결과, 놀라운 것을 보여달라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 아직 모르는 이들 앞에서 예수님께서 맹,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시자 사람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일이란 병을 고치는 것, 놀라운 표적이 드러나는 일이며 병자를 고침으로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기 위해서 때로 하나님께서는 일부러 날 때부터 맹인될 사람을 선택하시기도 한다, 이렇게 이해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내용이 그럴듯하게 들리긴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병자를 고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며 병자를 고침으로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시기 위해 때로 때로 태어날 때부터 병을 갖고 태어나게 하실 수 있다라는 해석, 설명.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나름대로 이해가 되지만 뭔가 석연치 않지요. 근데 사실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요, 결과를 중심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병을 고치기 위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드러내기 위해, 놀라운 이적을 드러내기 위해 일부러 병을 주셨다. 그리고 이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맹인의 눈을 고치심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게 하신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합니다. 사람들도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해를 할 것이지요. 병자를 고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고요, 이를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것으로 하고 이해를 하기에 많은 사람들이요, 병이 나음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믿음을 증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동시에 병이 생긴 이유는 하나님의 심판이다, 하나님의 저주다라고 생각을 하든지, 또는 병과 하나님의 심판을 연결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증거하려고 병이 생겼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병이 나음으로 증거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도 이와 같은 기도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병이 나음으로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지요. 하지만 이러한 생각들은 사실 예수님의 말씀을 한 면만 바라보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쉬운 예가 누가복음 십칠 장에 등장하는 열 명의 나병 환자의 이야기입니다. 이들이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제사장의 몸을 보이기 위해서 가던 길에 병이 나았습니다. 예수님 말씀을 듣고 정말 열 명이 제사장을 향해서 나아가다가 정말 순종함으로 놀라운 병 고침의 능력이 드러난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중에 한 명만 돌아오고 나머지 아홉 명은 가던 길을 갑니다. 한 명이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까 예수님께서 물어보시죠. 다른 이들은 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것이냐 이렇게 말합니다. 병은 똑같이 고침 받았습니다. 예, 하나님의 일은 병이 나음 가운데서 존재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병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인도하시고 계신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나병 환자 아홉 명은 병은 나았을지 몰라도 병이 나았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다닐지 모르겠어요. 자랑할지 모르겠어요. 자기 일가 친척들에게 이것을 자랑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모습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은 병이 나은 결과만 증거할 뿐, 하나님이 내 몸에 잠깐 손을 대셨다라는 것만 증거할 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은 전혀 배우지 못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그리고 창세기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언약에서 복과 저주가 다음 세대까지 연결된다라는 표현들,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생각들이 있다가도 우리가 사실 성경을 쭉 읽다 보면 다윗 이후의 왕들이 보여주는 모습을 보면 이 앞에서의 저주가 삼, 사 대, 천대까지 이런 모습들이 해결이 됩니다. 여러 왕들 가운데 선한 아버지가 있는데 그 선한 아버지와는 상관없이 악한 아들이 그 다음에 일을 하기도 하지. 또는요, 악한 아버지가, 악한 왕이 존재하는데 그 아들이 갑자기 선한 일을 행합니다. 이것을 보면 정말로 성경 말씀 가운데 아, 이게 대를 거듭해서 하나님의 저주나 하나님의 축복이 연결되는 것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는 서로 다름이 없습니다. 사실 말씀을 가만히 잘 이해해 보면 사실 그 말씀에는 연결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면 신명기 이십팔 장 복을 전제로 저주를 전제로 말씀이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항상 마지막에 복받는다, 저주받는다를 기준으로 그 앞에 있는 내용을 컨디션으로 이해합니다. 근데 그렇게 시작하지 않았잖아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전제로 말씀이 시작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그것만으로도 복이 되니까 정말로 나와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그런 의미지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으로 매일을 살아가는 것을 했을 경우와 하지 못했을 경우 그의 결과가 복과 저주인 것처럼 보이는데, 우리는 이 결과를 먼저 이야기하고 여기에 집중을 하고 있으니 하나님 말씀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질 수밖에 없는, 없는 것입니다. 출애굽기나 신명기 속에 드러난 하나님 말씀은요, 딱 한 가지입니다. 나와 함께 살아가자입니다. 지금 나와 함께 이 시간을 보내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으로 이 세상을 살 수 없는지 있는지 확인해 보자입니다. 결정을 미루고 하나님께 묻고 기도함으로 내가 준 말씀으로 이 세상이 다스려지나 다스려지지 않나 보자라는 겁니다. 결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나와 함께 하자입니다. 때로 이해가 되지 않을지라도 말씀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 핵심이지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그 일의 결과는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그 일의 결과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니 그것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 우리입니다. 그리고 성경 전체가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으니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결과, 결론은 천국입니다. 그 모든 과정, 중간 과정에서는 결과가 우리가 원하던 원하지 않던 어떤 모습이 나와도 사실 그것이 우리의 최종적인 결과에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함께 지금 이 시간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도 유대인들도 모두 눈앞에 표적에 집중합니다. 그들은 계속 결과에 집중합니다. 현대 기독교인들이나 마치 우리들도 마찬가지지요. 때로 결과에 집중을 하니까 신앙생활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겁니다. 결과가 내가 바라는 결과가 있으니까 항상 내가 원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 과정이 없으니 답답하거나 분노하거나 억울해하거나 속상해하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백성들 사이에 살고 함께 살아오고 계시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직접 육신의 몸을 입고 함께 우리와 살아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맹인으로 실로암 가서 눈을 씻게 하십니다. 그리고 실로암 보냄을 받았다라는 의미, 그곳으로 보내십니다. 사람들은 병자가 나은 것에 관심을 갖습니다. 그것이 중요한 결과처럼 보이니까 그렇지요. 그렇지만 보냄을 받아서 눈을 씻고 눈을 뜬 사람은 그 사람에게는 이제부터가 사람 사이에서 자신 스스로가 증거가 될지 아닐지 결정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후에 다음 주에 시작하는 말씀이긴 한데 이 사람이 사람들에게 공격을 받죠. 다음 주에 할 얘기지만 본인에게 눈 뜬 것이 너무 중요한 결과처럼 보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이렇게 눈을 뜨게 된 뒤에 그의 마음이 변화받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가 지금 붙들려서 사람들 앞에서 증거하는 내용들이 그가 지금 어떤 여정을 걷고 있는지가 보이집니다.
실로암이라는 단어가 헬라어 아포스텔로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원래 사도들, 우리가 영어로 얘기하는 그 단어에서가 여기서 나온 겁니다. 사도는 보냄을 받은 자인데 이제부터 사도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이것을 증거하는 자들을 성경에서는 사도라고 말합니다. 병이 나은 것을 보여주는 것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사건, 하나의 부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증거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보냄을 받은 자는 이제부터가 현재형으로 중요합니다. 교회에서, 부흥회에서, 이제 앞으로 있는 커넥트 집회에서 여러분께서 정말 말씀과 기도 가운데 어떤 은혜를 받으셨다 한들 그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게 중요하지, 은혜를 받은 그 결과, 그 은혜 받은 순간, 그리고 은혜 받았을 때의 감정, 이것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회사에서, 직장에서 많은 주변 사람들에게 혹시 여러분이 저는 목사입니다, 저는 전도사입니다, 저는 장로입니다, 저는 권사입니다, 저는 집사입니다라고 얘기해야만 상대방이 아, 그러셨군요, 교회 다니셨군요, 기독교인이시군요 라는 얘기를 우리가 듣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모든 이들에게 증거되어서 그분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 아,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구나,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구나 하고 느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그 직분 자체가 하나의 결과라면, 결과라면 그 결과를 자랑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교회에서 목사입니다, 장로입니다, 권사입니다, 집사입니다 자랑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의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라면 이 직분을 얘기하지 않아도 그에 맞는 직무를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을 섬기는 것뿐만 아니라 아끼고 도와주고 함께 울어주고 끌어안아주고 이런 것들이 삶에서 드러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라는 것이 자연스럽게 증거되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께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 그대로입니다. 여러분은 보냄을 받으셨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보냄을 받으셔서 우리를 제자 삼으셨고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이십니까? 아멘. 그러면 여러분은 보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네. 전혀 모르다가 다시 믿음이 견고해지는 순간에, 또는 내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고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그 순간에 우리 가정에 내가 보내진 사람이구나, 우리 직장에 내가 보내진 사람이구나, 우리 교회에 내가 보내진 사람이구나, 내가 괜히 여기 온 것이 아니구나, 내가 괜히 이 가족 공동체의 일원이 아니구나, 우리는 나는 보냄을 받은 사람이구나 라고 고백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보냄을 받으셨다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계신 것이 증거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말과 행동 가운데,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교회에서, 그리고 또한 길가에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이 증거되셔야 됩니다.
표적들을 포함합니다. 여러 가지 이적들이 드러나겠지요. 하지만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내 안에서 역사하시면 나를 고치시고 나를 만지시고 나를 변화시키신다라는 것이 우리의 삶에서 먼저 드러나고 고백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 가운데 가장 먼저 변화되어야 될 대상은 바로 나입니다. 내 옆에 앉아있는 나를 괴롭히는, 나를 어렵게 하는 남편이나 아내가 아니라, 네, 우리 안에 나, 네, 내가 문제인 것이죠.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내가 고침을 받고 내가 변화를 받고 내가 주 안에서 거듭나는 것, 이것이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다윗을 한번 돌아보시죠. 여러 번 설교 말씀드렸습니다. 열심히 도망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는 사울을 죽이지 않고 계속 도망갑니다. 아, 도망가는 일이 지금 내가 해야 되는 일이구나 하면서 막 도망가죠. 베드로와 바울 사도는 어떻습니까? 고난과 환난 속에서 하나님의 뜻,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을 끊임없이 쉬지 않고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전하며 나아갈 때 이적도 간간히 드러나지만 가장 먼저 자신들의 마음이 견고해지니까 환난이 닥쳐와도 환난은 인내를, 연단을, 소망을 이룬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 나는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환난 가운데서 난 기쁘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그들의 삶이 바뀌니까, 그들의 마음이 바뀌니까 많은 사람들이 놀라면서 이가 왜 이렇게 바뀌었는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사는가 고민하는 것이지요. 많은 사람들이 보면서 무엇을 그가 증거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냄을 받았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 이적을 나누는 것이라면 별로 증거할 것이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적이 별로 없다면 아, 우리가 보냄받은 사람들이 아닌가? 또는 이것을 증거하기 위해 막 이적을 찾아야 될 텐데 아니라는 겁니다. 보냄을 받았다는 것은 각자의 삶에서 가장 오랜 시간을 통해 증거되는 것이 일반입니다. 내가 나 스스로 변해가는 것이 참 더디게 느껴지지만 여러분 오 년, 십 년 전과 비교해보면 많이 변하셨지요. 말씀 가운데 변하셨지요. 그러니까 그것이 오랜 시간을 통해서 보냄받았다는 것이 나에게도 증거가 되고 내 이웃들에게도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순교를 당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일상을 살면서 보냄을 받았음을 증거하게 될 것입니다. 때로 마음이 무거우실 수도 있습니다. 나는 정말로 보냄받은 사람으로서 증거하고 싶은데, 나누고 싶은데 막 주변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지 않거나 나를 어려워하거나 때로는 나를 귀찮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discourage 되지 마셔야 됩니다. 보냄을 받은 사람은요, 그 자리를 지켜야 되고요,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도 훈련이 됩니다. 모든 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증거들을, 특별히 우리의 삶의 증거들을 잘 고이 주 안에서 간직하다 보면 언젠가는 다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보냄을 받았음을 믿으신다면 우리 모두 보냄 받은 자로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기억나게 하신 성령님의 인도함을 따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루의 삶에서 한 가지라도, 단 한 가지라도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스리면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고 나를 변화시키는 것을 체험하고 증거하시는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모두 보냄받은 자로서 오늘 하루 그리고 한 주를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예수님을 통해 보냄을 받은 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 뒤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시 세상으로 보내셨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가 뭔가 잘한 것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로 주의 백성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나아가서 살라 말씀하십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실수를 하기도 하고 때로 우리가 아직 덜 바뀌어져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주기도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우리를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다시금 무릎을 꿇고 엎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보냄받은 자로서 우리가 주의 말씀을 따라 하루에 한 가지씩이라도 우리가 변화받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냄을 받은 자로서, 우리가 보냄받은 자로서 진정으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곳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정에 보냄을 받았고요, 우리가 직장에 보냄을 받았고요, 우리가 또한 사업장에 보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보냄받은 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자녀들임을 증거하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찾아오는 유혹과 세상의 많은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방해를 할 것입니다. 그때마다 다시금 무릎 꿇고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정리하고 다스리며 우리의 몸을 온전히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방향으로 우리의 육신을 죽여 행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가장 우리에게 주시는 복을 잘 담아내는 긍휼의 그릇으로서 그 모든 순간들, 상황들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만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